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영원 자존하시는 하나님, 구원의 약속을 신실하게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면 참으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지혜와 능력이 없지만, 그럴 마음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죄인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또 그리스도께서 그 아들께서 때가 되어 이 세상에 오셔서 죄인들을 위해서 구속을 다 이루시고 또 성령께서 때가 되어서 그 죄인들에게 마음의 역사하셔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을 적용시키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께서 우리를 자신의 양으로 사시고 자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매일 길러가시니 주님을 믿고 순종하는 그 양에게는 부족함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다 가지고 이 세상에서 자기 생각대로 행복하게 살았다 하더라도 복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목자가 아니시라면 세상 끝날에 자신 죽는 날에 공의로우신 하나님 심판대 앞에 죄로 인해서 자신의 죄로 인해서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가릴 방법이 없지만 이 세상에서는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하나도 없을지라도 건강도 없고 재물도 없고 명예도 없고 행복한 가정이 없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면 내가 부족함이 영원히 전혀 없으리로다 하는 것이 이 시편의 고백이요 노래이고 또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족함 없이 해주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목자가 자신의 양 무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그곳에서 먹, 먹이고 또 안식을 누리게 하는 그림을 보여줍니다. 목자가 함께하기 때문에 양은 걱정 없이 평안히 푸른 초장에 누워서 안식을 누립니다. 목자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했기 때문에 먹을 것, 마, 마실 것 걱정 없이 그곳에서 먹고 배불리는 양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거하리로다 하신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 목자께서 그 양과 함께 하심으로 그 곁에서 그 양들이 안전히 평안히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나쁜 소식이 많고 슬프고 괴로운 일이 가득한데 우리 안에 안식할 수 없는 것이 또 우리 안에 가득한데 어떻게 안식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처럼 오직 우리를 안식하게 하시는 여호와, 우리의 선한 목자를 통해서 그분께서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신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선하신 목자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양은 양이 안식하기 위해서는 안식할 조건이 필요합니다. 지혜가 있어서 스스로 안식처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쉴 곳을 찾아다니는 양이 아닙니다. 목자가, 양의 목자가 부지런히 그 양을 위해서 안식할 곳, 푸른 초장을 찾아서 인도해 주어야, 그 조건을 맞춰 주어야 양이 비로소 안식을 누리고 쉴 수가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첫 번째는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안전함을 주셔서 푸른 초장에 누이십니다. 양들은 초장에 있다가도 토끼 한 마리만 와도 무엇인가 풀썩거리면 놀라서 도망합니다. 혼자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있던 다른 양들도 무엇인가 놀라서 다 같이 동요되고 평안히 안식할 수 없습니다. 조그마한 하나도 그런데 이리나 늑대가 들짐승이 잡으러 온다면 평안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혼비백산해서 이리저리 다 달아나고 나는 많은 양입니다. 목자가 그들에게 평안히 눕게 할 수 있을, 있게 하려면 그 모든 두려움에서 안전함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오직 목자만이 그 모든 두려움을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목자가 양들과 함께함으로 양들을 지켜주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목자가 양들을 노리는 들짐승과 싸워 이겨주시는 것처럼, 이겨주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원수인 사탄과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의 부활의 공로로 말미암아 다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그 죽음에 벌벌 떨고 있습니까? 우리의 내재하는 여전히 있는 우리 속에 있는 죄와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또 겁을 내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단이 얼마나 날마다 삼킬 자를 찾아 다닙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목자 되신 선하신 목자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시고 우리 원수 세력 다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단이 공격하는 여러 가지 중에서 우리를 죄인이라고 참성하는 것이 참으로 큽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 구원받은 자라 할지라도 여전히 죄가 있고 여전히 욕심이 있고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있는 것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 저희를 가리켜 사단이 말합니다. 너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찌 건지셨는가? 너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너같이 사랑도 없고 너같이 겸손한 것도 없는 그런 악한 자가 어찌 하나님의 양이 될 수 있는가? 날마다 공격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선한 목자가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그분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여전히 악한 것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선한 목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의로우심이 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거룩하심이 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목자 안에서 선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히 거할 수 있습니다. 사단의 공격보다도 더 두려운 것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진노일 텐데 그 모든 진노를 우리 주 예수 선하신 목자께서 자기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에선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참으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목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원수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모든 두려움에서 우리를 안전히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의 양인 우리는 평안히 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들 간에 서로 화목하게 하셔서 푸른 초장에 누이십니다. 외부에 있는 적들에게서는 안전하게 됐는데 양 무리끼리 모아놓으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 그들은 어리석어서 우리와 똑같습니다. 서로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서로 교만하여서 강자가 약자를 공격하고 다른 동물들처럼 그렇게 싸우기도 하는 어리석은 욕심 많은 양들입니다. 완악한 양들입니다. 서로 간에 화평이 있어야 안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목자는 외부의 적뿐만 아니라 양들 간의 그 다툼을 막아 화목을 주시는 선한 목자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을 선하신 목자로 말씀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양으로 설명하면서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지도자들이 그 양을 잘 다스리지 못한 것, 인도하지 못한 것 책망합니다. 들짐승으로 비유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에 보면 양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도 말씀합니다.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들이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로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근데 말씀하시기를 이어서 내가 한 목자를 그들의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하나님께서 한 목자를 세워주심으로 양들 간의 싸움을 그치게 하십니다. 그 선한 목자는 예쁘고 착한 강한 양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약하고 병든 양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상한 자를 싸매주시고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잃어버린 자를 끝까지 찾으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양들에게 자신이 낮아져서 섬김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사람이 되시고 또 사람이 되셔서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 순종하심으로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자신에게 자신의 생명을 양에게 주셔서 그들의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양은 주님의 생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양은 이제 마음이 바뀌어서 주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마음 닮게 하셔서 이제는 외부의 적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 점점 되게 하셔서 우리 양끼리 모였을 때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 섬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내가 누구간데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악한 자를 푸른 초장에 이끄셔서 쉬게 하시는가? 교만하여 서로 판단하고 비방하고 싸우지 말고 우리 목자 주님처럼 낮은 자리에 가는 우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나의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만 우리가 양무리에 속한 것을 안 사람이라면 겸손히 사이좋게 푸른 초장에 누워 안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에베소서 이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우리에게 화평을 주십니다. 우리 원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서로 화목하게 우리에게 인도하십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그런데 세 번째는, 세 번째가 또 필요합니다. 풍족한 양식으로 푸른 초장에 누이십니다. 아무리 원수로 인한 두려움이 없고 서로 싸우지 않는다 하지라도 먹을 것이 없다면 안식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부지런히 다니고 안식이 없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바쁘게 돌아갑니다. 양에게 먹을 음식이 없다면, 푸른 초장이 없다면 그들은 안식할 수 없습니다. 목자에게는 주린 양들을 위해서 좋은 초장 찾는 것이 그래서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그래서 거기서 먹고 안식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참 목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단순히 육신의 먹을 떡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찌우는, 영혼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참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생명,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주셔서 우리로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시나요? 그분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목자가 되시고 또 자신이 우리에게 초장이 되어 주십니다. 생명의 떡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떡을 먹었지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 우리 선한 목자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초장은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생명의 말씀이 죽었던 영혼에게 영생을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살아계신 말씀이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으로 주어집니다. 우리가 성경이 없다면 생명의 말씀 알 길이 없는데, 성경이 없다면 하나님의 생명 얻을 길이 없는데, 푸른 초장으로 인도될 수가 없는데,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기록된 말씀 주셔서 그 말씀을 먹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특별히 목사들을 통해서, 설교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듣게 하셔서, 우리 영혼에 듣게 하셔서 우리 영혼을 살찌우는, 우리 영혼에 생명을 주고 안전함을 주고 평안을 주는 말씀이 되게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연스럽게는 우리의 본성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지만 기적이 일어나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믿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말씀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 그 말씀 믿게 하시고 그 사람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 믿게 하시고 죽었다가 살아난 것 믿게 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고 다시 오실 것, 그 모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믿게 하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참된 양식이 됩니다. 선하신 목자 우리 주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십니다. 안식하게 하십니다. 목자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안식하게 하시는데 저절로 됩니까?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기 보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했는데 한편으로는 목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누워야 됩니다. 우리가 누워야 되고 우리가 그 풀을, 꼴을 먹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쓰게 하십니다. 물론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멘 하면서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그 성품과 그 인격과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일을 다 믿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생명이 없는 죄인을 위한 생명의 양식이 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어긴 죄인에게 율법을 다 이루신 의인이 되신 것 믿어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의가 되신 것, 나의 의로움이 되신 것, 나의 거룩함이 되신 것, 나의 구속함이 되신 것, 나의 지혜가 되신 것, 내 필요를, 내 모든, 내 영혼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그 구속이 되신 것 믿어야 합니다. 시험이 올 때 나는 스스로는 시험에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대신 시험을 받아서 죄 없이 다 통과하신 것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가난하지만 우리 찬송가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 사랑하심 참 거룩한 말씀인데 나는 비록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예수님 강하신 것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이십니다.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푸른 초장에 누워서 안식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셔서 부르짖어야겠습니다. 우리의 믿음 약한 것, 믿음을 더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믿음이 자랄수록, 없던 믿음이 생길수록 우리 목자이신, 동시에 우리의 푸른 초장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누울 수 있고 더욱더 그 꼴을 먹어 풍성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영적 안식을 누리는 그 즐거움, 올해에도 우리가 부지런히 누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강이 우리 평강이 됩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우리의 선한 목자를 믿고 의지합시다. 이러한 목자를 모른다면 어서 회개하고 그분께 피합시다. 이러한 목자를 조금 맛보아 안다면 더욱더 믿음으로 힘써 그분께 달려갑시다. 이 세상의 어느 것도 우리 목자이신, 우리 푸른 초장이신 그분과 그분이 주시는 안식과 비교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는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우리에게 선하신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 날마다 찬송하며 올해도 그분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